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고민을 듣고 해결 방법을 알려주러 온 옆집 언니 고민상담소 나비 언니입니다. 오늘도 명명 언니, 케이 언니와 함께 어떤 사연이 도착했는지 함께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중학생과 고등학생 아들, 딸을 둔 엄마예요. 아이들이 커가면서 대화가 점점 줄어들게 되었는데 아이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각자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하고 대화가 잘 통하지 않아서 제가 아이들에게 화를 자주 내게 돼요. 사춘기고 예민한 시기라서 아이들을 이해하지 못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계속 우기는 아이들을 보면 화를 낼 수밖에 없더라고요. 화를 내고 나면 아이들을 좀 더 이해했어야 했나 하면서 미안한 마음이 드는데 그래도 한편으로는 계속 이런 상황이 반복되니까 저도 사람인지라 지치고 힘이 드네요. 아이와 어떻게 하면 싸우지 않고 대화를 할 수 있을까요?
네, 이번 사연은 이전 사연과는 조금 다르게 청소년 자녀를 둔 부모님이 보내주신 사연이네요. 우리 옆집 언니들은 이번 사연 들으시고 어떠셨나요?
아, 사연을 들으면서 어머니 말이 자녀들에게 전달되지 않는 것 같아 좀 답답하고 또 우기고 그런 행동을 보면 아, 얘들 이대로 놔둬도 괜찮나 하는 생각에 걱정이 돼서 화가 나고 그런 상황이 아닌가 짐작해 보게 되는데요.
음,
음.
음,
근데 저는 이 상담에서 학생들 만나는 거랑 부모가 돼서 일상생활 속에서 아이들과 부대끼면서 사는 거는 아, 진짜 큰 차이가 있을 것 같다. 뭐 그렇게
음.
맞아요.
느껴지기도 했어요. 어, 또 같은 공간에서 산다는 것 자체가 여러 가지 불편함이나 희생이 필요한 영역이긴 하거든요.
음,
그쵸. 그리고 또 우리가 일상에서 그럴 때 있잖아요. 뭐 누굴 만나서 차를 이렇게 한 잔 마시는데 뭐 상대방이 나한테 뭐 물어놓고 내가 말하는데 막 딴짓하거나 막 말 끝나기도 전에 다른 얘기를 막 한다거나 뭐 그런 그럴 때 대화가 안 통하는 그런 기분이 있잖아요.
음, 아, 음,
음, 답답하지.
음,
예, 뭔가 그런 상태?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음,
이게 대인관계에서는 대화가 통하지가 않으면 이제 적절히 거리 유지하거나 만나지 않거나 뭐
음,
음,
그래도 아니면 뭐 만나더라도 악의가 없다 이렇게 좋게 생각하고 뭐 어느 정도의 관계를 이렇게 유지하는 그렇게 될 수 있는데 어 자녀랑 그럴 수가 없잖아요.
음,
그래서 변화가 필요한데
그렇죠.
음. 아니, 그래서 가까운 사이일수록 이렇게 상처를 더 많이 주는 상황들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음, 쉽지 않은 부모의 역할인 것 같고, 음, 저는 우선적으로 이 엄마의 마음 건강, 신체 건강이 우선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케이 언니 어때요?
어, 저도 뭐 어머니께서 변화를 원하는 입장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머니께서 조금 더 노력해야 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은 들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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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엄마 마음이 그 아이의 투정을 받아줄 수 있을 만큼 좀 넉넉해지면, 넉넉해지면 사실 그냥 넘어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미 엄마 마음속에는 짜증이 나- 많이 있는 거야.
음,
화도 있고 짜증도 있고.
음,
그래서 사소한 것도 미워 보이는 거죠.
음, 음,
진짜 애가 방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뒹굴거리잖아요. 그럼 진짜 아, 아니 진짜 패고 싶대.
어.
진짜 나가라 하고 싶고 저걸 어떡하지? 특히 청소할 때 엉덩이 한쪽만 이렇게 든대.
음. 아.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뭐 엉덩이 한쪽 드는 거 어때 할 수 있지만 엄마 입장에서는 짜증 나는 거예요.
그렇죠. 저대로
음.
어, 이미 쌓인 거야.
괜찮나.
그래서 아, 이걸 보면서 내가 생각했던 건 이렇게 아이의 문제도 분명히 있지만 이제 엄마 자신을 돌아볼 필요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엄마의 마음바구니 안에 이 화와 짜증이 이제 가득 차 있어서 엄마의 쉴 수 있는 어떤
음.
음.
공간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음.
그래서 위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곳, 지지를 받을 수 있을 만한 그런 것들을 좀 필요, 찾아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또 어머니께서 사연의 얘기를 이제 화를 내지 않기 위한 방법 이렇게 좀 이야기하셨던 것 같은데,
음.
나도 배우고 싶다.
아, 그건 좀 어렵, 어, 이거
그러니까요.
<laughs> 배우자.
좀 어려울 것 같-, 이제 저도 이제 양양 언니처럼 이제 마음을 다스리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이제 어머니 스스로 자녀들이 가진 능력을 인정하는 마음을 가지고 보는 거.
음.
아, 성장하는 자녀의 어, 대견스러움 이런 눈빛으로 봐주는 거. 그리고 또 말을 할 때 간결하게 해야 돼요. 대화를 하겠다라는 마음을 좀 내려놓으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왜냐면 중고등학생들 말 길게 하지 않잖아요.
아, 싫어하지.
질문하면
딴
맞아.
네, 그쵸,
생각하잖아요.
음.
아니요, 몰라요, 뭐 이게
어.
맞아, 맞아.
단데 뭔가 대화를 하려고 하면 상처를 받죠, 어머니께서.
음.
음.
그래서 그런 마음보다 말을 그냥 전달하고 그 아이가 대답을 하지 않더라도 들었을 거다, 이렇게 좀 마음을 어, 이거 왜?
존경해, 진짜.
맞아요.
엄마, 아빠를 존경해.
아, 그래서 가끔 어머니들을
음.
아.
보면 이제 이렇게 음악을 이렇게 하시거든요. 크레센도 이렇게.
음.
어, 들었어? 알겠지? 이렇게 하면 점점 야!
들었냐고? <laughs>
뭐냐고!
야! <laughs> 이게 좀 이렇게 점점 크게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런 사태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그럼 관계가 끊어지니까 그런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서 좀 너그러운 마음을 마인드 컨트롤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어. 음. 음.
그쵸.
네.
되게 어려운 일이라는 거 알고
음.
음.
저희가 만나는 부모님들 정말 힘드시겠다.
음,
진짜.
음, 그런 마음이 많이 들고
맞아요. 그쵸.
음.
좀 부모님들도 자식 말고 자녀 말고 본인을 위한 힐링 시간을 좀
음.
음,
가졌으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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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겠다라고 자주 말씀을
맞아.
음.
드리는데
음.
맞아.
아마 이제 사연 주신 어머님도 약간 그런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고, 근데 이제 아이들이 크다 보면은 또 욕심도 생기고 해야 할 업무 일들이 막
어.
음.
생기니까 칭찬을 할 수 없는 어려운, 음, 그런 상황들이 생기는 것 같아서 점점 멀어지고 약간 관계가 서운해지고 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맞아. 음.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쵸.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죠.
<laughs> 어.
아, 왜냐면은 우리가 이제 점점 뭔가를 해내야 되는 게 많아지잖아요. 크면 클수록.
아.
그래서 어머니들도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저렇게 했으면 좋겠고 막 그런데 그 시간들 속에서도 본인들도 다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음.
음.
있으니까 그걸 좀 믿어주시면 좀 좋겠다.
우리 아이들도 그거에 대해서 막 생각을 하고 있을 또
음.
네.
시기고 또 얼마나 정체성에 대해서 혼란을 느끼고 있을지 아마 어머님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아. 네. 네.
네, 그러면 요번 사연도 노래 한 곡 추천해볼까요? 누가?
하나요?
누굴까요?
저요.
<laughs>
저는 그 양희은 알죠?
네. 양희은 씨.
대표, 대표 어머니.
네.
양은, 양희은 씨랑 그 악동 뮤지션이 부른 엄마가 딸에게라는 곡이 있어요.
음.
혹시 들어보셨어요?
네, 들어본 적 있죠.
이거 유튜브에서 한 육 분,
슬- 슬퍼요.
네,
음, 육 분에서 한 칠 분 정도 되는데 좀 길긴 한데, 우선 사연 신청하신 분이 자신의 어머니도 한번 떠올려 봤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는 성인이 돼서 내가 엄마가 됐잖아요.
음.
음.
엄마가 된 이 신청자분의 마음도 함께 위로할 수 있는 곡이 아닌가 싶어요.
음, 음, 음. 좋네요.
음.
약간 짠한 생각도 드네요.
음.
언니의 설명을 들으니까.
음.
음.
엄마들도 처음이잖아. 엄마가 되는 게 쉽지 않아요.
음.
나 엄마들의 눈물을 너무 많이 봐서 엄마들 보면 좀 짠해.
아.
엄마가 많이 울어.
그쵸.
맞아요.
맞아요.
잘해도 욕먹고 못해도 욕먹고.
맞아. 잘하고 싶은데.
엄마들. 음. 그래서 이 시간 지나가면 반드시 웃으면서 이야기할 시간이 온다는 거.
음, 잊지 마세요.
잊지 마시고.
잊지 마세요.
음. 이제 마쳐야 되는 시간이 또 벌써 찾아왔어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옆집 언니 고민 상담소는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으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사연 많이 보내주시고, 그럼 저희는 옆집 언니들과 함께 다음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빛나는 너에게
옆집 언니 고민 상담소가 함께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